이제 부모님하고 이제 자식 간에 이제 싸움도 있을 것이고, 이제 고부 간의 갈등도 있을 것이고, 그러니까 집안 자체에 뭐 바람 잘 날 없다 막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.
네. 네. 많죠. 네.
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? 무속으로 봤을 때.
진짜 자식 간에 부모 간에 막 시끌시끌 모이기만 하면 시끌시끌 막 싸우죠. 그럴 때는 여기 보시면 실이 있죠. 이걸 실 보고 명주실이라는데요. 제석 할머니 실이에요. 집안에는 누가 다스려줘요? 제석 할머니가 다스려줍니다. 불사 할머니가. 그러면 이 실을 안방에 이제 있는 큰 농이 있죠. 이불장, 농 같은 거 옷장이잖아요. 그러면 요거를 실을 이렇게 잘 이렇게 해서 집안 좀 바람 좀 시끄럽지 않게끔, 그러니까 마음이 깊이 빌고서 이거를 넣어놓으세요. 예, 옷장에다 깊이 식구들 안 보게끔 깊이 이렇게 쑥 집어놓으세요. 이렇게 이쁘게 싸서 제석 할머니, 불사 할머니가 바람을 재워줘요. 이게 실이 그리고 이제 명 짧은 분들은 명도 이어주는 거고요. 이제 이게 갖고 이제 많은 역할을 해요. 그러니까 요걸로 요렇게 잘 이쁘게 해서 잘 넣어놓으세요. 그러면 집안이 차츰차츰 이제 점점 점점 가면서 집안이 바람이 잡니다. 그 대신 단 많이 속으로 빌으셔야 돼. 애절하게 그냥 빌으셔서, 그러니까 부모 자식 간에 그거를 끈을 이어주고, 잘 저기 뭐 시끄럽게 하지 않게끔 해달라고 애절하게 비시고 넣어놓으셔. 그러면 조용합니다.